Early one morning, Peter opened the gate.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프로코피예프의 피터와 늑대 골라봤습니다. 프로코피예프의 피터와 늑대. 옛날 어느 숲속에 피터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숲에서 커다랗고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날까봐 피터한테 혼자 들판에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피터가 혼자 들판으로 나간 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야기를 듣기 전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들은 각자 자기만의 악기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On a branch of a big tree sat a little bird, Peter's friend.
작은 새는 플루트, 고양이는 클라리넷, 늑대는 호른,
All is quiet, chirped the bird gaily.
지보리는 할아버지, 아, 지버리는 오보에, 할아버지는 바순, 사냥꾼들은 팀파니와 큰북, 피터는 현악 합주. 프로코피예프는 러시아 작곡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보였죠. 열세 살에 상트페테르부르크 음악원에 들어가서 피아노와 작곡 지휘법을 배웠습니다. 피에프는, 프로코피예프는 현대적이고 시대를 앞선 음악들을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 프로코피예프는 음악 활동을 마음껏 펼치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갔죠. 이십여 년간 미국에서 지내며 곡도 쓰고 피아니스트로 활동합니다. 프로코피예프는 그 뒤 파리로 옮겨갔다가 천구백삼십삼 년 다시 러시아로 돌아왔지만 예술을 자유롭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Just then a duck came waddling around.
프로코피예프는 표현이 좀 더 자유로운 영화음악이나 발레음악, 음악 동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She was glad that Peter had not closed the gate. Besides, because he had a nice swim in the deep pond.
자유가 억압된 시대에 자유로운 음악을 꿈꾸었던 프로포, 프로코피예프는 결국 음악, 꿈을 못다 이룬 채 천구백오십삼 년 뇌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표작은 오페라 세계의 오렌지에 대한 사랑, 전쟁과 평화, 영화음악 키제 중위, 발레음악 로미오와 줄리엣, 음악동화 피터와 늑대 등이 있습니다. 프로코피예프가 다녔던 상트페테르부르크 음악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러시아에서 나온 프로코피예프의 기념 우표입니다.
피터와 늑대. 천구백삼십육 년 프로코피예프가 러시아 옛 이야기에 곡을 붙여 만든 음악 동화입니다. 모스크바 아동극장에 두 아들을 데리고 자주 공연을 보러 갔습니다.
Suddenly the duck, a little bird flew down on the grass, settled next to her, and shrugged his shoulders.
두 아들의 모습이죠. 이를 본 아동극장 관계자가 프로코피예프에게 동화를 가지고 관현악곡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죠.
What kind of bird are you if you can't fly?
마침 어린이들이 오케스트라의 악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작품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He said. The duck replied, What kind of bird are you?
프로코피예프는 오케스트라에 나오는 악기들의 소리를 재밌는 음악으로 만들어 음악 동화를 완성했어요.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아 멋진 음악 동화가 탄생했고 이것이 바로 피터와 늑대입니다. 피터와 늑대는 어린이들에게 인기를 끌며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등장인물들을 각각 어울리는 악기로 효과적으로 표현한 피터와 늑대는 현악합, 피터는 현악합주, 작은 새는 플루트, 지보리는 오보에, 고양이는 클라리넷, 할아버지는 바순, 늑대는 호른, 사냥꾼들은 팀파니와 큰 북으로 표현했습니다.
They argued and argued, the duck swimming in the pond, the little bird hopping along the shore.
또 악기마다 주선율이 있고 해설자가 곡 중간중간에 나와 이야기를 동화처럼 들려주어 쉽고 재밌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Suddenly, something caught Peter's eye. He saw a cat crawling through the long.
늑대 호른이 표현하죠. 할아버지 바순이 표현하고요. 지보리 오보에가 표현하고요. 사냥꾼들 팀파니와 큰 북으로 표현하고요. 고양이는 낮은 소리의 클라리넷이 표현하고요. 작은 새는 플루트가 표현하죠. 피터는 용감하고 씩씩한 피터는 현악 합주로 표현합니다.
The cat thought, the bird is busy arguing.
현악 합주는, 현악 합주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로 구성됩니다.
I'll just Stealthily, she crept towards him on her velvet paws.
오늘은 프로코피예프의 피터와 늑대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